저 오늘 교수님이 지각자랑 같이 정리하래요.
나 지각 안 했는데?
경영학과 이민서 아닌가요?
맞긴 한데요. 제가 오늘 협곡에서 약속 있어가지고.
아, 빨리 치우고 가시죠.
역시 소문대로네. 경영일 과타 환우연 맞지?
맞는데 재수해서 스물두 살입니다.
<gasps> 나도야. 운명이네. 운명. 응? 어, 올라케.
반말은 하지 마세요.
케이, 케이.
뭐 하는 사람이야 진짜.
어, 불이 안 켜져. 어. 응? 어? 아. 우연아, 도와줘.
근데 왜 들어가셨던 거예요?
하, 이번에 연극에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바구니가 필요하거든? 바구니가 날 닮기엔 너무 좁았다. 뭔가 딱 맞을 것 같았는데.
무슨 연극인데요?
칠번 방의 선물. 내가 일승이야.
어.
에?
어? 우와, 문도 빠질 수가 있구나. 뭐 뉴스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.
아, 내일부터 연휴잖아요. 다들 집에 갔을 것 같은데. 폰! 혹시 폰 가지고 들어왔어요?
아, 어. 그럼 일일이에 전화를 해야 하나? 어, 포. 어! 헐?
아니 지금 뭐 한 거예요?
아니, 무의식적으로 그만. 아, <laughs> 괜찮아. 아, 문 열 수 있어. 어. 잘 봐봐. 열려라, 참깨!
저, 저기요. 그 안에 사람 있어요. 아무도 없어요? 저기요.
어, 여기 씨씨티비다. 들리세요? 사람 있어요. 어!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볼까?
아, 그거 안 될 것 같지 않아요?
아, 깜짝이야. 아니야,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
나와봐요.
분명 할 수 있다고.
반말은 하지 마세요.
방금 반말 아니었는데?
그... 좀 더 찾아봅시다.
어련하시겠습니까?
일로 와봐요.
응?
창문에 대고 같이 소리쳐봅시다.
에? 뭐 아픈데? 음, 근데 이거 창문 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안 열려요. 내가 방금 해봤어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여기 사람 갇혀 있어요. 구해주세요. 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여기 갇혀 있어요.
여기 사람 갇혀 있어요!
구해주세요.
구해주세요! 구해!
여기 어, 구해주세요.
어? 저기, 저기 사람 온다! 더 크게!
하나, 사람 갇혀 있어요. 구해주세요. 여기 사람 갇혀 있어요. 구해주세요. 저기요. 돌아! 하나, 둘.
아! 그러지 말고 이거 어때? 작전명 헤이 시리. 빅스비로 탈출한 썰 인터넷에서 봤지? 우리도 시리를 부르고 경찰을 불러서 탈출하는 거야. 여기서 질문. 전화했는데 경찰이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냐? 어차피 전화라면 위치가 전송된다는 사실. 빵! 알고 있지? 그렇게 유유히 탈출하는 거지. 어때?
그게 될 거라 생각해요? 오십 미터도 넘을 텐데? 아, 나 안 그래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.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가서 문 부실 건 없나 찾아봐요.
아야, 잠깐만 쉬었다 가자.
야, 근데 어디서 살려달라는 소리 들리지 않았냐? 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?
날 살려줘라. 죽겠다 진짜.
식사는 없어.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. 목말라도 식사는 없어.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. 목말라도.
설마 지금 자는 거 아니죠? 내일부터 연휴인 건 아시죠? 그나마 오늘이 제일 나갈 희망이 있는 거예요.
<laughs> 방금 들었어? 얘도 같이 노래 부른다. 아, 웃긴데. 졸리다.
그런 한가한 소리 할 때가 아니잖아요. 아, 아까부터 탱자탱자 놀기만 하고. 그러니까 답도 없지.
지금 답이 없다고 한 거?
네, 딱 봐도 성적도 낮아 보이고 답도 없어 보여요. 저 진짜 나가야 된다고요. 상식적으로 즐거운 상황이 아니잖아요.
누군 즐거워서 이런 줄 알아? 너처럼 한숨 푹푹 쉬면서 해서 뭐가 달라졌어? 답이 나왔어?
그리고 반말하지 마.
뭐 반말하지 말라고.
아, 그러니까 그쪽에 아까 폰으로 바로 전화만 걸었어도 이런 일 없었잖아요. 아니, 그 상황에도 게임이 들어가고 싶어요?
너 진짜 바보야? 이미 지난 일 가지고 왜 자꾸 그러는 거야? 그리고 전화하다가 끊겼을 수도 있는 거고. 너, 너 설마 그거 나한테 던지려고?
아니, 뭐래. 비켜요, 옆으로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은데? 일단 기다려봐.
아, 나 봐요. 이러고 있을 수 없다고 지금.
어?
아니, 봐야 되니까 제가 가서 그 똥 치우기나 뭐시기나 하고 있어요.
아니, 내, 내가 어?
아, 아.
어?
폰도 없는데 무슨 밴드가 있어요?
귀엽잖아. 내 부적이야.
진짜 신기하네. 이런 상황에도 긍정적인 게.
좋은 게 좋은 거고 나쁜 것도 좋은 거지 뭐.
대단하다. 난 그게 잘 안 되던데.
응. 너도 연습해봐, 나처럼.
어떻게 하는데?
음, 일단 심호흡을 하고 음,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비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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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배 아프다. 아,
아, 어, 어.
어, 에어팟이다. 이걸로 시리 부르면 되겠다.
그래, 해보자. 시리야!
저 여기 있어요.
경찰에 신고해줘!
경찰에 신고해줘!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?
소, 소, 소리 지를 필요 없어. 잠깐만. 어, 경찰에 신고해줘.
몸 다친 곳은 없으세요? 혹시 얼마나 계셨어요?
와, 저 진짜 지릴 뻔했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아이, 뭔. 아, 저희 안에 얼마 안 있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이게 되네.
그래, 안 될 게 뭐가 있어.
진짜 농담 같다. 그치, 민서.
다시 찍을게요.
아니, 쳤어요.
레전드.